안녕하십니까. 오늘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인플레이션 우려 속 기술주 부진 등에 하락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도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국내 KOSPI KOSDAQ은 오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 거래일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KOSPI 지수는 하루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한 기관이 이천이백억 넘게 순매수하며 지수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다만 이번 주 미국 FOMC 회의, 일본 BOJ 회의, 엔비디아 인공지능 개발자 회의 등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관망 심리가 짙어지면서 상단은 제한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테슬라, 리비안, 피스크 등 미국 전기차 주가 반등, 인도 수입 전기차 관세 인하 소식 속에 전고체 배터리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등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냈고, 미중 바이오 패권 전쟁에 따른 반사 이익 기대감 지속 등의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제약 바이오 관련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화오션, 현대미포조선 등 조선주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반도체주도 상승했습니다. 십구일에서 이십일 미국 FOMC 회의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최근에 인플레이션 지표를 보면은 시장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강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집계가 됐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가 대표적이죠. 그러면서 미국 연방은행에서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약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신중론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점도표가 중요한데 점도표를 올해 삼 회 인하에서 이 회 인하로 하향 조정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회로 인하가 된다고 하면은 시장에 충격을 줄 수도 있고, 그러지 않고 삼 회를 유지를 하면서 좀 더 지켜보겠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안 좋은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역으로 좋은 흐름으로 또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시장에 또 강한 또 반등을 좀 줄 수 있는, 상승을 줄 수 있는 요건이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만이 알 수 있기 때문에 회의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오제이는 오늘 금융정책회의를 개최했으며 회의 결과는 십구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는 비오제이가 이천십육 년 이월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 금리를 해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본 시장의 흐름도 좋았습니다. 불확실성 해소를 했다라는 시장에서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상승을 좀 했고, 그러면서 아시아 시장들을 좋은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KOSDAQ은 외국인, 김바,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수 속에서 KOSDAQ 지수는 삼 거래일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사 거래일 만에 순매수, 개인은 사 거래일 만에 순매도 전환을 했고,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등 이차전지, 에스티팜, 삼천당제약 등 제약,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주가를 좀 보고 주가의 흐름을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 KOSPI 지수가 자, 금요일에 이렇게 강한 음봉 후에 지금 반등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지난 토요일에 제가 미국 뉴욕 증시를 좀 보면서 이번 주에 FOMC 결과가 정말 중요한 변곡점에서 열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가 상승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쉬어갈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인데, 만약에 FOMC 회의에서 점도표 삼 회에서 이 회로 변경을 해버리면은 여기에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 그대로 삼 회로 간다 하면은 치고 갈 수 있는 흐름인데, 상당히 좀 중요한 시점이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도 중요한 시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상승을 좀 했지만, 상승했지만 FOMC까지는 우리가 관망을 하면서 신중하게 대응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단기 매매하신 분들이요. 근데 추세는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한 추세는 안 끝났어요. 더 갑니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후에 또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매를 하신 분들에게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렸고, 추세적으로 롱으로 가신 분들은 조정이 나오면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매수하려고 했던 종목들 가격이 싸지면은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일월 달처럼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다. 기회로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KOSDAQ도 물론 동일합니다. 오늘은 KOSDAQ이 대형주가 더 좋으면서 흐름이 아주 좋게 가고 있어요. KOSDAQ도 동일합니다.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후에 만약 조정 나온다 하면 더 가는 거고요. 그래서 조정이 만약에 나온다 해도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KOSDAQ도 매매하실 때 장기적인 매매하신 분들은 조금 FOMC 회의를 좀 뜨고 있는 시점에서 신중하게 좀 접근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시장은 추세적으로 봤을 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더 시세가 나와야, 나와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린 거기 때문에 장기적인 음, 부분에서 좀 신중을 좀 기하라는 말씀 드리겠고, 중장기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즐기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삼성전자 시장의 흐름을 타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시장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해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